나마스테. 안녕하세요. 플로라 요가입니다. 오늘은 거북목이나 일자목을 다스려주는 10분 요가예요. 명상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뒤꿈치와 뒤꿈치를 나란히 일직선으로 두시고 양쪽 좌골을 바닥에 척추를 곧게 펴서 세워주고, 귀와 어깨가 멀어지며 양손 무릎 위로 편안하게 올려둡니다. 코로 마시고 코로 숨을 비우고, 모든 집중과 의식을 코끝으로 가져오셔서 자신의 호흡을 바라보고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시켜 볼게요. 마실 때는 긍정적인 마음들로 가득 채워보시고 내쉴 때는 부정적인 마음들을 모두 비워냅니다. 세 번 더 호흡 같이 이어갈게요. 이제 남은 숨을 모두 비우세요. 정면을 바라보고, 양손을 골반 옆 바닥, 오른팔을 들어 왼쪽 귀를 잡고 마시고 내쉬며 오른쪽으로 지그시 당겨줍니다. 나의 왼쪽 귀와 어깨가 멀어지면서 나의 왼목 그리고 어깨 긴장을 풀어낼게요. 하나, 편안하게 호흡 바라보세요. 둘, 셋, 넷, 다섯. 그 손을 귀 뒤 2cm로 옮겨서 마시고 내쉬며 턱과 오른쪽 쇄골뼈가 가까워집니다. 하나, 이때 양 어깨의 긴장을 풀어내세요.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정면으로 내쉬며 손의 위치를 바꿔줍니다. 마시고 내쉬며 왼쪽으로 당겨주고 오른쪽 귀와 어깨가 멀어지세요. 하나, 오른쪽 목과 어깨의 피로를 풀어내세요. 둘, 셋, 넷, 다섯. 귀 뒤 2cm에서 숨 마시고 내쉬며 턱과 왼쪽 쇄골뼈가 가까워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내쉬며 손을 풀어 턱을 당겨옵니다. 자, 목의 긴장을 완전히 풀어냈다가 머리 뒤에 깍지할게요. 자, 숨 마시고 팔꿈치를 열어 턱을 위로, 자, 시선은 멀리 천장을 바라보면서 쇄골 어깨를 뒤로 열어내며 팔꿈치를 조금씩 뒤로 움직여 보세요. 내쉬며 턱을 당겨 팔꿈치를 가득 모아줍니다. 자, 복부를 수축하고 귀와 어깨가 멀어져요. 다시 숨 마시고 팔꿈치 열어 턱을 위로 들어 올리고 목 앞쪽을 늘렸다가 내쉬며 턱을 당겨 팔꿈치를 가득 모아주고 한 번 더 숨 마시고 팔꿈치를 열고 턱을 위로 천장 바라보세요. 자, 여기서 호흡할게요. 우리 내쉬는 숨마다 쇄골 어깨 열고 양 팔꿈치를 내쉴 때마다 뒤로 밀어내세요. 그래서 나의 가슴이 어깨가 조금 더 활짝 열릴 수 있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턱을 당겨서 팔꿈치를 가득 모아주고 마시고, 자, 내쉴 때마다 팔꿈치 가득 모아주고 어깨 귀 떨어뜨리며 복부 수축. 자, 여기서 목 뒤쪽을 이완시키고 의식도 목 뒤쪽으로 가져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숨 마시고 정면으로 돌아와서 깍지 한 손을 머리 위로 기지개. 자, 팔의 귀 뒤쪽으로 최대한 넘겨보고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자, 마시는 숨에 가슴을 열고 팔도 뒤로 넘겨서 시선 천장 바라보세요. 내쉬는 숨에 등을 둥글게 말아서 손바닥 정면으로 밀어내고 복부 바라보고 다시 숨을 마시고 팔을 위로 가슴을 크게 열어 시선 천장 바라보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 팔을 중앙으로 밀어내면서 어깨 귀는 멀어지고 아랫배 수축하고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쉬며 등 말아 배꼽 바라보고 손바닥 밀어내고, 자, 마시며 허리 세워서 양손 위로, 내쉬며 양손 천천히 깍지를 풀어냅니다. 자, 양손 엉덩이 뒤에 한 뼘, 손끝이 몸쪽 방향으로 손가락 사이사이를 열어내세요. 자, 숨 마시고 가슴을 들어 어깨를 열고, 자, 내쉬며 고개를 뒤로 툭. 자, 목의 긴장을 완전히 풀어내고 기다릴게요. 자, 여기서 가능하신 분들만 골반을 위로 높게 들어 올려서 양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내고, 자, 목의 긴장을 조금 더 풀어봅니다. 자, 혹시 목 불편하시거나 골반 불편하시면 자, 정면을 바라보셔도 괜찮고 골반 낮추셔도 괜찮아요. 하나, 둘, 가능하다면 골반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어깨 가슴 열고 가슴을 위로 들어 올리며 목의 긴장을 조금 더 풀어내세요. 셋, 넷, 다섯. 자, 마시며 턱을 당겨 내쉬며 힙을 바닥에 천천히 척추를 세우고 양손을 무릎 위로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양손을 가슴 앞에 합장하고 손바닥 지그시 밀어낼게요. 자, 천천히 두 눈을 뜨고 정면 바라봅니다. 자, 평상시에도 목이 뻐근하거나 스트레칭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10분 정도 투자하셔서 목을 이완시켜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거북목이나 일자목 교정에 도움이 되는 동작들이에요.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나마스테.